Heal 줘, heal 줘, heal 줘, heal 주면 돼, 주면 돼. 아이고, 까비.
Back back.
잠깐만, 나 피씨 오 분 남았다.
쭉 빼서 heal up.
뭐야, 공합 소리? 어? 저기 있다.
오케이.
어, 뭐야, 공업소리 날렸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들어갈게요.
W 바꿀게요.
음, 세트 바꿔도 돼. 이거까지 잡아요. 이거 좀 올라와서.
어, 아래 contact, 아래 contact.
오케이.
에프 포. White set.
오케이.
아, 이거 풀 아직 안, 안 바뀌었는데.
Carving 하나 있고.
괜찮아, 괜찮아.
헤비메 주디. 팔폴. 얘네 빠져요, east로.
아이씨.
얘네 east로 쭉 빠졌음. Run 쓰고.
Run 쓰고 그랬다고?
에, 다리 신발 써서 쭉 빠졌어요. North, south east로 쭉 빠졌어. 저기 쪽으로 쭉 빠졌어요. 저기 name tag 보이죠? 오른쪽 아래. 네, 이거 우리 mob 때문에 조심. Mob 뒤에 어그로 걸렸어요.
이거까지만 잡아.
옵착, 옵착했어요, 얘네.
North? North로 빼. 어, north로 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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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그 풀어, 어그 풀어. 아, 집중해. Inside 큐더블유. 어, 괜찮아, 괜찮아. Heal up 해주고, heal up 해주고, 들어온 것만 큐더블유. 들어온 큐더블유, 들어온 큐더블유. 우리 디펜할 준비. 들어온 큐더블유, inside 계속 큐더블유.
흘러온다.
자, inside, inside engage 갈게. 오, 삼, 이, 일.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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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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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앞에 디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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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페. 오케이, nice, nice, nice. 우리 힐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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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해. 앞에 heal up, 앞에 heal up. Front heal up, front heal up, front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계속 긁어, 계속 긁으면 돼. 계속 긁으면 돼. 우리 보마 heal up 해줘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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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Cool, cool.
집중해. 우리 cool 됐어? 우리 north east로 계속 가. North east로 우리 shallow five, four, three, two, one. Shallow, shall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계속 저거까지. Nice, nice. 얘네 engage 준비해. 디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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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패, 개피패, 개피 kill catch 봐. 개피 kill catch 봐. 개피 kill catch, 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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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catch, 웰트, kill catch, 웰트, kill catch, 웰트, kill catch. 오케이, south west로 계속 와. Keep coming south west, keep coming south west, keep coming south west, keep coming south west, keep coming south west. 자, 우리 cool 되나? Cool 되나? Cool 되나? Cool 되나?
South east. South east 계속 와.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패치 삼, 이, 일, 패치. 아, 아.
South east, south east, south south engage. 쓰리, 투, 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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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 거 이것만 잡아줘봐.
우리 몹, 우리 몹, 우리 몹.
일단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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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north back.
더할 거 필요 없어.
North back, north back.
어, 어차피 저기 뭐 없어서 우리 피 chasing 안 되거든. 오케이. 일단 보마님 죽은 거 까비요. 이 기어 먹은 걸로 리기하면 될 것 같아. 여기 위에 한 마리 기절해 있네. Nice. 먹었지. 잘했어.
어, 별거 없네, 새끼들.
당해 별거.
오늘 로저리 온다는데.
진짜?
네, 로저리 컴백 한대요.
어, 위험하다.
다시 한대요, 이제.
얘 조루야 근데. 음, 음. 잠깐만, 나 피씨방 시간 충전 좀 해야지.
어, 그럼 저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올게요.
네.
네, 다녀오십시오. 위로 잠깐 뭉치시죠. 디젤님 위에 계시죠.
제가 아래 계속 볼 테니까 보고 계세요.
네.
네.
오면은 골테님이 대신 죽어주실 겁니다. 지금.
네. 책 빨게요, 지금.
아, 그러면 <laughs>
지금 책 빨게요.
맛있게 드십시오.
다 빨았어.
형.